나한테 무슨 얘기했는지 모르죠.
음, 이 글러브 끝이 이 번호 밑으로 내려가면 이 포크볼인 거예요.
네. 네.
이천 경기 이천 안타를 쳤는데 또 묻힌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laughs> 네.
아, 그, 그것도 있는데 참. 박찬호 선수와 대표팀 생활했을 때, 예, 박찬호 선수가 뭐 too much talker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Too much talk가 아니라 약간 모든 선수에게 존댓말을 하시는 거예요.
아, 어,
선배인데요. 심지어 송진한, 선- 송지만 선배랑은 둘이 친구예요. 동갑이에요.
응, 응.
근데 둘이 찬호 씨, 지만 씨 그러는 거예요 이제.
어,
어색하겠다.
아무리 미국에 오래 계셨어도 <laughs> 예, 우리가 좀 어 그래 야 뭐 뭐 지만아 뭐 찬호야 그래 뭐 친하게 지내자 이렇게 뭐 처음 봤으면 이제 그러면 되는데 끝까지 대회 끝날 때까지 전원 전원 그리고 진영 씨 진영 씨 사인 좀 해주세요.
응. 전원이랑 전부 다. 어,
박찬호 선배가 사인을 받으러 오니까 예, 진영 씨 <laughs> 예 선배님.
어, 진짜요? <laughs>
그리고 이제 항상 그 티비에서 나오는 진짜 그 발음 약간 엄, 엄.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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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제 근데 그게 정말로 이게 과장된 게 아니라 진짜 아 진짜로 그냥 어 대학교 때부터 이제 미국에 가셨으니까 그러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진짜 들더라고요 진짜로.
버릇이겠네.
이천구 년도도 더블유씨 가서 다르비슈 안타.
예.
아,
아,
이게 뭐 쏠쏠이 이게 했는데 별로 이렇게 그게 없어요.
이천구 년 더블유씨?
이렇게 감흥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우, 다르비쉬 공도 쳐보고.
와.
와, 만루에.
말로 또 딱 삼육안으로 또 계속 딱 또
야,
어.
독사처럼. 예.
와. 이러니 일본이 모를 수가 없지.
어.
저때 좀 좋아하네. 오,
어.
<laughs>
아, 감흥이 좀 있었네. 배가 별로 안 아팠나 봐요. <laughs>
상대본 다르비슈는 어떻던가요?
일본 투수들은 엄청 제구력이 좋아요.
네.
제가 상대를 해봐도 진짜 우리 이제 흔히 이제 야구 은어죠.
음.
똥창, 똥창에만 던지는
음.
음, 아,
느낌. 근데 다르비쉬는 다르비쉬는 아니었어요.
어.
어, 힘으로 밀어붙이는 스타일.
어. 아, 힘으로 붙는, 아.
예. 그리고 슬라이더가 빠르긴 한데 되게 각이 엄청 커서 그렇게 빠르게 안 느껴지는.
음.
근데 정근우는 진짜 없어진다는데, 슬라이더가?
예. 좌타자고 우타자가 틀린 거예요. 나는 다 보고 팔이 그리고 일단 낮고 약간 이제 정통 오버가 아니라
아, 맞네, 맞네. 음, 보이겠네.
음.
약간 좀 쓰리쿼터형이라서 그렇게 크게 이렇게 위압감은 없었는데 일본 투수 중에 저는 와 했던 투수는 이와쿠마. 예.
아.
제가 그 투수는 정말 똥창. 예, 방망,
어.
어.
야, 분명히 스트라이크인데 그냥 생각으로 야, 이 공이 다 닿을까? 실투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는데 이걸 쳐야 되나? 그러다 끝났어. 그러다가 이와쿠마.
어.
그러니까 좀 보면 제가 생각할 때는 일본 팀 어, 전력 분석이 잘못되지 않았나.
음. 왜요?
한국은 빠른 볼은 어느 정도 적응을 해요.
음.
근데 이제 컨트롤이나 변화구, 예, 그런 제구, 그게 더 어떻게 보면 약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꾸 그냥 힘으로 밀어붙이려고 하니까 예, 자꾸 이게 결과가 저는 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꾸 하여튼 선발이 제가 봤을 때는 별로인 투수들이 좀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아. 음.
뭐 왼손 투수, 왼손 타자가 많으니까 왼손 투수가 뭐냐 나오는데 그게 뭐 스기우치나 와다.
음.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 우리나라에도 엄청 그런 선수들이 많거든요.
음.
뭐 스기우치, 스기우치를 상대할 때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예전에 차명주 선배, 네, 왼손이 상대하기 더 편한 거예요.
음.
이게 왼손 타자가 왼손 투수한테 약하다는 어떻게 보면 정말 고지식한 마인드.
음. 음, 음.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구종이 하나가 없어지는 게 타자한테는 정말 유리한 거거든요.
음.
근데 이제 왼손 투수, 왼, 왼손 투수의 우타자면 직구 슬라이더에 포크볼을 또 던질 수도 있고 한데 왼손한테는 포크볼 잘 안 던지거든요.
음. 음.
왼손 타자한테는.
음, 음,
근데 그런 걸 잘 모르고 자꾸 그냥 왼손 타자가 많으니 좌타자가 많으니 왼손 투수가 나가야 된다. 그런 약간 되게 고정관념이 되게 강했던 것 같아요. 일본 팀은.
그럼
음.
네.
스기우치 장원삼 비슷해요?
장원삼이 더 좋을 때가 있어. 음.
그러니까 비슷한 유형, 약간 비슷한.
네, 그런다고 해서 뭐 볼 끝이 뭐 이렇게 좋거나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이와세도 뭐 고속 슬라이더라고 그러는데 이, 이만큼 있는데 고속, 어, 이만큼 있는데 고속 슬라이더라고 그러니까 후세는 다 나오고.
음, 이와. 이와세 어때요, 진짜? 아, 요만큼? 맞아요.
예.
이와세는 진짜 습관 보고 쳤다고 다.
그 승엽이 형은 제가 승엽이 형은 내가 그 전 타석에 내가 쿠세를 알려줘서 친 거예요.
음.
예.
아.
홈런 쳤을 때.
예. 형님 직구냐 직구.
어.
그때 제가 벤치에 있었나 그랬어요. 형 직구는요 이게 쫙 무는데 슬라이더는 안 물고 그냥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쳤는지 안 쳤는지 모르겠지만 승엽이한테 무조건 그, 그건 얘기했었어요, 제가. 예.
어. 대표팀 가면 그래도 얘기를 해주시는군요.
그러니까 저는 원래 이제 옛날 에스케이 때부터 그 필기하는 걸 되게 좋아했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상대 투수가 뭐 쿠세가 나온다, 습관이 나온다 그러면 항상 메모를 해놔요. 그래서 이제 엘지로 넘어올 때 쿠세 노트라고 해서 세 권을 가지고 내가 왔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엘지 투수들한테 한번 방출, 한번 방출한 적이 있었어요.
어.
이렇게 보라고. 어.
어.
나한테 무슨 얘기했는지 모르죠.
음.
어.
그때 나는 기억하는 게 버, 바지에 번호가
어.
여기 마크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 글러브 끝이 이 번호 밑으로 내려가면 이 포크볼인 거예요.
새겨졌었어요. 네. 네. 번호를 좀 이렇게
예,
어.
번호가 보이면 뭐 짚고 이거를 가르쳐줬었어요.
예, 예.
어.
이제 그 쿠세가 이제 이렇게 하니까 이제 자기는 또 자기 딴에는 위로 올린 거죠.
네.
네.
아.
예, 글러브를 위로 올렸는데 위로 올리면 더 표시가 많이 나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나중에는 다 했어요. 여기서부터.
음.
야, 씨. 막. 이런 거 캐치하는 것도 진짜 쉽지 않아요.
아, 능력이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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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죠.
진짜 쉽지 않아요.
이게 처음부터 이제 뭐 그거를 볼 수 있었던 건 아니고 어렸을 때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쌍방울 때부터 뭐 한 코치님이 약간 그런 쿠세 조금 보실 줄 알고, 그다음에 에스케이 넘어왔는데 전력 분석팀이 그때 당시에는 최강이었어요.
음.
그때 이제
맞아, 맞아.
음.
노석희 선배가 특히 이제 어, 타, 타격 파트 이제 전력 분석인데 그거를 이제 볼 수 있는 선수하고 있고 못 보는 선수들이 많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거를 계속 보다 보니까 이제 눈에 들어오고 내가 혼자 스스로 찾게 되는 거고 느낌이 오게 되는 거고, 이제 공 하나하나 던질 때마다 사람들은, 다른 선수들은 투수랑 상, 상대를 하고 있지만 뭐 어떤 변화가 있을까, 다른 게 뭐가 있을까라고 그 타석에서 그걸 찾다 보니까 순간순간 이렇게 캐치가 되더라고요.
음. 그럼 이제 케이티 입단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천십육 시즌을 앞두고 네 번째 유니폼이죠. 어, 신생팀 케이티로 가게 됩니다. 그때 기분은 어떠셨나요?
그때는 이제 에스케이에서 엘지로 이적할 때보다 충격은 조금 덜했던 것 같아요. 아까 그 수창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예, 또 이렇게 옮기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제, 어, 거기에 이제, 어, 같이 이제 운동을 했던 동생들도 많았고, 그리고 또 감독님도 그때 저때 조범현 감독님이셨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 엘지로 갈 때보다는 좀 편하게 갔죠.
음. 어.
예, 뭐 그리고 이제 엘지에 대한 서운함, 뭐 이제 그런 것들은 많았지만, 그게 또 이제 시간이 지나, 지나면서 좀 그래 이게 뭐 내 운명이라고 하면 당연히 받아들여야 되는 거고, 뭐 그래서 뭐 정말 또 어린 선수들이 많고 신생팀이기 때문에 제가 가서 고참으로서 해줄 수 있는 부분이 많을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기대를 하고 갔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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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했을 때 조범현 감독을, 어, 다시 만나게 됐는데 이때 이진영 선수한테 뭐 특별히 당부를 했다거나 이런 게 있었나요?
네. 당부는 네. 그냥 뭐 그냥 잘 왔다 그래 뭐 한번 해보자 뭐 이제 그러셨는데 이제 캠프에 가서 이제 스프링 캠프에 가서 이제 갑자기 연습하는데 부르시는 거예요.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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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떠나. 그래서 아, 뭐 괜찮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래 네가 운동 같은 거는 좀 네가 조절해서 뭐 좀 힘들면 코치한테 얘기도 하고, 어 그냥 네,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그래서 그때 이제 이숭용 지금 단장님이 타격 코치님이셨는데 감독님 뭐래?
음. 어, 어, 어.
그래서 그냥 제 몸 상태에 맞춰서 코치님하고 상의해서 스케줄 해서 연습하라고 하십니다. 저 양반이 왜 그래? 왜냐면 운동을 되게 또 많이 시키시는 분이었어요.
<laughs> 아, 아.
조범현 감독님도 운동을 많이 시키시는 분인데 저한테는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전부 다 의아해하는 거죠. 그래서 어.
어.
근데 갑자기 다음날 이제 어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딱 야구장에 나와보니까 특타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숭용 코치님한테 가 찾아가서 물어봤죠. 아니 뭐지? 저 특타. 그러니까 어 감독님이 치래. <laughs> 예? 아니 어제 감독님이 알아서 하라 그랬는데 오늘 특타를. 그러니까 어떻게 해? 감독님 치라는데.
어.
아 감독님 말씀은 믿으시면 안 되겠구나. 안 되겠구나.
<laughs>
네.
그리고 케이티 첫 해인 이천십육 년 정말 화려하게 부활합니다.
음.
삼 할 삼 푼 이 리의 타율을 기록을 했어요. 백십오 경기에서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그래서 저는 그 신뢰 관계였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야구를 하면서 어, 뭐 그런 부분도 이제 지나 보면 후회가 되고 하지만 더 어떻게 보면은 저를 자책하고 더 열심히 그런 거를 부딪혀서 이겨냈어야 되는데 어, 신뢰 관계가 깨지면서 그냥 야구를 잠시 놔버리고 예, 그런 또 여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솔직하게 선수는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정말 열심히 해서 어, 자기 걸 해야 되는데 그냥 그 환경에, 환경에 따라서 저는 조금 많이 좌지우지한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런 부분에서 이제 케이티에서는 어, 조범현 감독님이 기회를 많이 주셨고, 예, 그리고 또 저를 또 신뢰하셨고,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제가 마음 편하게 야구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나서 또 한 번의 에프에이가 찾아옵니다.
네. 이거, <laughs> 이거는 에프에이가 이건 어떻게 보면 아닌 것 같아요, 이제.
<laughs> 십오,
아니, 이게 어떻게, 아니, 이제
네. 왜냐면 이제
이 년 십오.
엄청.
그때 연봉이 연봉하고 옵션 포함된 금액이 그, 그 금액이었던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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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이 년 계약을 재계약을 해준 거지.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저는 이제 조금 이제 아, 계약은 계약이니까 서운한 거죠. 당시에 또 이 차 드래프트 올 때 생각 못하고 뭐 그랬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선수는 자기 본인의 성적에 책임을 지고 대우를 받는 거니까 분명히 저는 이제 더 좋은 대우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목표가 마흔 살까지 하는 게 이제 목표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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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계약 이견이 있었, 그 계약 기간에 이견이 있었던 거지 이제 금액에 이제 이견이 없, 있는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삼 년 계약을 해줬으면 좋겠다.
음,
근데 케이티는 무조건 이 년이다.
음,
야, 그러면 어, 이 플러스 이라도 해달라. 근데 이제 그것도 완전 안 된다. 예, 이제 그것 때문에 좀 이제 계약이 좀 늦어졌던 거죠, 이제.
음, 음.
예.
그러면서 그 이 년 동안 베테랑으로 팀의 중심 역할을 했습니다. 어린 선수들이 참 많았던 케이티인데 그중에 이진영 선수 눈에 딱 들어온 어린 선수 있다면 어떤 선수였나요?
저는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심우준 선수를 정말 이뻐했고, 예.
음.
그다음에 정말, 아, 정말 모든 걸 다 갖췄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스피드도 있고 어깨도 강하고, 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도루 능력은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에서 현재는 제가 일 위.
어.
아씨, 뛰면 안 되는데.
야, 얘는 발 진짜 엄청 빠르다.
음.
공만 맞추면 무조건 얘는 안타가 될 것 같은 느낌? 근데 공을 잘 못 맞추는 거예요.
음.
근데 너무 어렸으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야, 얘가 성장을 하면 분명히 케이티에서 중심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엄청 많이 했었어요.
음. 그리고 또 케이티에서 좋은 기억 중에 하나가 이천 번째 경기에서 이천 안타를 때려내는 어, 어.
예. 참,
이 기록도 달성을 했습니다. kbo 역대 다섯 번째
와.
예, 신기하죠.
기록이기도 하고 이건 정말 대단한 거예요.
와, 대박이다.
이천 경기에서 이천 안타 때려내는 그 확률이 얼마나
진짜.
근데 이게 대단한 기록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어, 경기 수에 비해서 안타를 많이 못 때린 거예요.
되겠어요? 응. 음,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환경의 차이였지 않나.
음,
좀 더 이게 지금 와서 좀 저는 좀 후회를 하는 게 좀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용택이 형하고 달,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 용택이 형 어떤, 어떠한 환경이 주어지더라도 그 형은 이겨내고 본인 거를 하는 선수. 그래서 저는 그 환경이 마련되지 않으면 그냥 순간순간 이렇게 내려놓는, 예.
음, 음.
그러면서 조금 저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배영수네. 또 알고 쳤네.
예. 그때는 이제 영수가 너무 이제 느려서, 예.
이천 안타.
이천 번째 경기에서 이천 안타 이 루타.
아, 이, 또 배영수를 상대로 또 재물을.
어, 저기 또 못난이 삼형제 중에 또 한 명이네. <laughs> 어, 머리는 <laughs> 어.
이때도 좀 더, 좀 더 과한 세레머니가 있었어도 됐는데 표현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보면.
어. 어, 어, 어. 어.
예. 저 정도면 베이스를 뽑아줬어야 되는데.
맞네.
<laughs>
재밌는 거 알아요? 이, 이날 배영수가 이천 이닝.
네, 이천 이닝 했어요.
와, 진짜요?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천 경기 이천 안타를 쳤는데 또 묻힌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laughs> 예. 그리고 이제 꽃다발도 준비를 안 한 거예요.
것들이 있네.
이제 부랴부랴 구단에서도 신생팀이다 보니까 이거를 게임 중에 뭐냐 꽃다발을 증정을 해야 되는지 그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음.
근데 갑자기 이천 이닝이 끝나고 배영수가 먼저 이제 꽃다발 증정하고 막 선수들이 막 이렇게 박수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천 경기 이천 안타가 더.
그리고 나서 에프에이 이 년을 채우고 은퇴 선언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은퇴를 하게 된 상황 좀 말씀을 해주세요.
그때도 좋은 성적이었어요. 규정 타석은 못 채웠는데 삼 할 이 푼, 삼 할 이 푼 가까이 쳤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전혀 이제 저는 이제 구단에서 그런 연락이 올 줄은 몰랐어요. 매니저한테 전화가 왔던 것 같아요.
음, 음.
매니저가 팀장님하고 면담 좀 해야 될 것 같다.
음.
시간이 언제 되냐. 근데 그때 당시, 그때가 이제 시즌 다 끝나고 이제 군산에 이제 부모님한테 인사를 드리러 이제 가는 날이었어요.
어. 음.
그래서 이제 와이프랑 같이 이제 아침에 밥을 먹고 차를 타고 어 진짜 별일 아니게 생각을 해서 애들을 태우고 와이프랑 같이 그 구단 사무실에 간 거예요.
음.
수원 야구장에. 근데 운전을 하면서 가는데 뭔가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
음.
왜 어, 갑자기 보자고 할까?
음.
그래서 이제 와이프한테 그런 야, 왠지 느낌 좀 이상하다. 근데 만약에 구단에서 만약에 계약을 안 한다 하면 나는 이제 은퇴할 거야.
음.
어, 그 얘기를 했어요. 근데 우리 와이프도 이제 긴가민가 하죠. 그래서 갔는데 갑자기 딱 뭐냐 처음 보자마자 이제 그 팀장님이 뭐 내년 시즌에 우리가 육성 기조로 구단이 이제 계획을 세워서 어, 방출을 해야 될 것 같아. 다른 팀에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겠다.
음.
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얘기를 했어요. 아니 제가 이 팀에서도 지금 후배들 때문에 후배들한테 지금 양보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다른 팀에 가면 또 그 후배들한테 제가 자리를 뺏는 게 아닙니까?
음.
예, 저는 그리고 다른 팀에 갈 마음도 없고 저는 그러면 은퇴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팀장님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팀장님은 삼 할을 친 선수가 은퇴를 한다고 하니까 당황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음.
잠시만 기다리라는 거예요. 잠시만 좀 이따 다시 얘기를 하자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와이프한테 전화를 했죠. 밖에 있는데. 어, 왜 딴 데 가라는데?
음, 음.
근데 은퇴한다고 얘기했어. 기다려봐. 그러고 나서 이제 구단 이제 다시 들어가서 얘기를 했죠. 어, 은퇴하겠습니다. 근데 뭐 그냥 좋게 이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 구단에서 이제 뭐 방출이, 방출을 한다는데 그래도 내가 야구한 게 있는데 좀 좋게 포장을 해서 야구를 마무리하자라는 뜻에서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기사가 이제 이진영이 찾아와서 은퇴 선언을 했다.
음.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아.
그러니까 믿을 사람이 누가 있어요. 갑자기 뜬금없이 이진영이 와서 은퇴 선언을 했다고 하면 누가 믿겠어요?
어. 음, 음, 음,
안 믿죠. 전달이 잘못된 것 같아요. 네, 그건 역시도 그냥 저는 정말 좋게 마무리하고 싶었지만 어쨌든 이제 팬들에게는 사실대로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이제 팩트인 거잖아요.
음. 음.
예. 아무도 안 믿는 거예요, 이제.
음.
그럼 전화가 와서 그런 거예요. 야, 네가 은퇴한다 해서 네가 은퇴 난리가 난 거예요, 이제.
선수들도 안 믿었어요.
네.
왜 그렇게 잘하는데 갑자기?
아니, 삼 할 쳤는데.
네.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솔직하게 얘기를 했죠. 그게 아니라 구단에서 이래 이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럴 거면 제가 다른 후배들한테 또 자리를 뺏는 것보다 제가 은퇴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를 한 거지, 제가 갑자기 집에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찾아가서 은퇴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한 적은 없다. 근데 또 이제 또 그게 또 기사가 또 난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어떻게 보면 또 구단하고 또 이제 또 이게 또 마찰이 생긴 거죠.
음.
그게 저는 이제 그게 좀 아쉬웠던 거예요.
음.
예. 조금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아, 좀만 더 우리가 좀 생각을 좀 깊게 하고 했으면, 나는 어쨌든 마음을 먹고 이제 은퇴를 한다고 했으니 또 반대로 구단에서는 어, 조금 어, 좋은 방법으로 은퇴를 시킬 수 있게 해줘 좀 도움을 줬으면 하는 생각이 좀 컸죠. 예.
음.
이게 뭐 일본이나 뭐 이런 데는 그만큼 레전드의 삶은 사람, 사람, 사람들을 대우를 해주잖아요. 그 선수가 그만둘 게 자기가 선언할 때까지 기다려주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계속 등 떠미는 거예요. 아니, 잘하고 있는데 굳이? 그런 점들이 좀 너무 아쉬워요. 그 잘한 야구 레전드의 삶을 그렇게 한 획을 그은 사람들을 그렇게 해버리니까. 후배들은 또 나도 저렇게 되겠구나.
음, 음.
뭘 보고 배워요?
아무튼 그렇게, 어, 은퇴 후에 부모님을 만나게 됐고 가족들 반응은 어땠나요?
네. 그러고 나서 이제 구단 사무실에서 나와서 이제 바로 이제 가족들이 이제 같이 있었잖아요.
음.
정말 이제 시원섭섭하게 얘기했어요. 자기가 은퇴했다. 어, 그동, 그동안 고생했다.
음, 음.
어. 근데 이제 차 이제 두 시간 반, 세 시간 가까이 되는데 분위기가 <laughs> 예, 전화는, 예, 전화는 계속, 저는 근데 뭐 그때 담담했어요, 되게.
그러니까요. 운, 운, 운전은 어떻게 하셨어요? 와.
눈물 안 났어요?
어, 와이프는 옆에서 울고 있지. 그 애들, 이제 제가 이제 딸하고 아들이 있는데 아들은 그때 당시에 정말 어렸어요. 몰라요. 예. 딸은 이제 엄마가 우니까 이 분위기를 아는 거예요.
음.
같이 또 이제 울고 있는 거예요, 뒤에서. 아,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어.
음.
처음에는 이제 제일 원망을 좀 많이 했어요. 왜 내가 잘못 선택했나?
음. 음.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막 이렇게 해서 막 울고 막, 막 그러니까. 말 한, 대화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갔으니까. 근데 저는 항상 이제 그랬던 거예요. 남들이 인정하잖아요. 어쨌든 삼 할을 치고 있는데 은퇴를 한 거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전에 선배님들이 항상 이제 나이가 들고 이제 기량이 점점 쇠퇴하면서 아까 심 의원이 얘기했던 것처럼 등 떠밀려 밀리듯이 이렇게 은퇴를 하는 것보다 내가 힘이 있을 때 내가 결정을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엄청 많이 했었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이제 당당한 거죠. 그리고 주위의 지인들이 또 가족들이 엄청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네, 그렇게 잘 지나간 것 같아요.
음.
음.
부모님은 뭘 하시던가요?
아버지는 뭐 이제 뭐 안 괜찮아도 그냥 괜찮으시다 그러고 어, 잘했다, 어, 고생했다 그렇게 하고 이제 또 어머님은 또 몸조 또 누우시더라고요. 이제 음. 야구를 이제 그만둬야 된다, 그만둬야 된다는 생각에 이제 또 그냥 말씀 안 하시고 그냥 또 우시더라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코치 제의나 막 이런
예. 없었어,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게 제가 그게 더 또 재밌었던 거예요.
그런 것도 난 진짜 좀 서운할 것 같아.
예. 그래서 저는 진짜 뭐, 뭐 은퇴하고 나서 은퇴하고 뭐, 뭐 진짜 말도 안 되는 전화도 막 왔었어요. 뭐 야, 막 조만간 내 아는 지인이 뭐 피디인데 기다려봐. 한 삼, 지금 한 삼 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laughs> 그 피디가 누구지?
아, 이진영 해설할 거야.
음.
예. 그리고 이제 뭐 엠비씨에서 해설한대. 그 얘기가 되게 많았었어요.
음.
그래서 그랬는지 저, 연락이 한 통도 없는 거예요. 코치 제의도 없고 다른 타 방송사의 해설 뭐 그것도 없고 내 입으로 말한 건 아무것도 없는데 나는 벌써 뭐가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음.
예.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지금 이제 작년까지 이제 에스케이 단장님이셨던 이제 손차훈 이제 선배님이시, 이제 저한테는 이제 선배님이시, 저랑 룸메이트도 하고 선수 때 이제 그 분이 이제 다른 생각하지 말고 그냥 코치 연수 가라.
음.
예. 그래서 이제 연수를 다녀온 거죠.
은퇴식 이야기를 해볼게요. 와, 어찌됐건 그런 마음으로 어, 있었고 케이티가 엘지와의 홈경기 펼쳐질 때 은퇴식을 열어줬습니다. 이때 기분은 어떠셨나요?
그래도 이 게임 전에 우리 이제 웜업 하고 있으면 스파이크랑 글러브 들고 가요. 저 왜 가는 거야?
네.
저거? 지금 나오려고 가는 거야? 야, 수창아! 이러고. 어, 이, 어, 인사도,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야, 아직도 야구냐? 이제 그만해! 그래.
그러면 진짜 저 형도 아니고 저 새끼는 내가 잡는다 이런 마인드.
<laughs> 어.
마지막 이진영에게 신세계란?
네. 신세계요?